언제 와도 너무 좋은 작천정 별빛 야영장에 왔습니다. 토요일은 당첨이 되어야 가능하고 금요일은 선착순으로 예약을 하기에 연박은 너무 힘드네요. 12각 티피텐트를 챙긴 줄 알았는데 펼쳐보니 10각이라 매우 당황스럽습니다. 지난 벚꽃 캠핑을 했던 작괘천 5번 사이트라 12각을 치기에 충분했는데 아쉽네요. 데크의 공간이 많이 남아 돌아 아쉽기도 하지만 시원한 밖에 앉아 있을 수 있어 좋기도 합니다. 이제 점점 뜨거워지는 날씨라 한낮엔 피할 수 없는 햇빛이지만 오후가 될수록 제법 그늘이 생기네요. 티피타프만큼은 아니지만 사면을 다 개방하니 충분히 시원합니다. 솔캠 모드로 간단히 짐을 챙기려고 했지만 늘 그렇듯 여전히 짐은 한가득입니다. 선풍기를 3개 틀어놓으니 시원하네요. 후라이팬을 챙겨오질 않아서 전골팬에 고기를 구워봅니다. 살짝 기울여서 흐른 기름을 닦아주고 뚜껑을 닫아 오븐처럼 구울 수 있으니 괜찮네요. 무쇠가 열전달률이 높아서 맛도 있습니다. 이렇게 쓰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저녁 식사까지 끝내고 보니 양옆의 사이트들이 철수하고 없습니다. 습한 바람과 함께 구름이 끼어 있네요. 세상 맑았던 날인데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린다고 안전문자가 왔나 봅니다. 일단 불필요한 짐은 전부 치워놔야겠네요. 10분 이내 철수할 수 있도록 자는데 불필요한 짐은 거의 다 정리했습니다. 너저분하고 휑한 공간을 보니 우중 캠핑을 좋아하지도 않는데 굳이 이렇게 있어야 하나 싶네요. 우중 철수라도 되면 피곤하기도 하고요. 조명까지 대충 LED 랜턴으로 바꿔놓으니 그냥 집에 가서 편하게 자는 게 낫겠다 싶습니다. 밤 10시가 다 될 때까지도 비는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지만 불안한 마음으로 있기도 싫어 밤늦게 철수했습니다. 어제 기상청의 예보는 완전히 빗나가고 일요일 오후엔 햇빛까지 나네요. 3시가 넘어서 급히 챙겨 나왔습니다. 어제 길을 잘못 들어 구렁에 빠질 뻔한 게 다행이다 싶어서 오늘은 강을 건넜습니다. 위험을 감수한 덕분에 입구 쪽은 사람들이 있지만 강 건너인 이곳은 단독입니다. 어닝을 펴고 싶지만 혼자 치고 걷기는 그래도 일스러워서 포기하고 루프탑 텐트를 펼쳐 생긴 그늘을 이용했습니다. 돈을 떠나서 방해받지 않고 자유로운 노지가 좋은 이유입니다. 늘 맛있어서 고마운 새우가 불현듯 떠올라 오랜만에 새우탕과 김밥, 커피로 점심을 해결합니다. 간단 모드 솔로 피크닉 모드의 짐이고요.
이젠 선풍기 없이는 너무 힘든 계절이 또 돌아왔네요. 작은 소프트 쿨러가 늘 아쉬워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대충 쑤셔 넣으니 쓸만하네요. 밖에서 마시는 맥주는 역시 너무 맛있습니다. 멍하니 앉아 보는 풍경이 너무 좋네요. 캠핑을 끊을 수 없는 이유입니다. 더운 날씨지만 그래도 밖에 나오니 불구경을 하고 싶어집니다. 연료도 작게 들어가다 보니 전혀 부담이 없는 솔로스토브 캠프파이어를 요즘 잘 쓰네요. 제가 올라간 바퀴 자국이 보이네요. 갈수록 기록을 남기는 게 사실 너무 귀찮고 이젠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보다 혼자 힐링하는 시간이 잦아지다 보니 그냥 오롯이 이 시간을 즐기기만 하고 싶지만 그러기엔 풍경이 너무 좋네요. 해가 떨어지는 시간대라 설치해체 각 3분의 루프탑 텐트만으로도 혼자 있기엔 충분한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잠시 눈을 붙이기도 하고 기타도 연습해 봅니다. 알고 보니 김광석 노래가 코드는 쉬워도 어려운 곡이었네요. 진짜 초보를 위한 곡을 이제서야 알고 나니 요즘엔 기타가 또 재미있네요. 이제 해가 저물어 가고 있네요. 노을이 참 예쁜 날입니다. 펠릿도 딱 맞춰 소진되었네요. 철수의 압박이 없어 영위도 편합니다. 다시 강을 건너기가 조금 겁도 났지만 무사히 잘 건너고 이런저런 일이 많았던 날의 추억입니다.